오랜만에 카메라 앞으로 돌아왔습니다. 잘 지내셨죠? 개학을 하고 첫 영상으로 어떤 컨텐츠를 올려야 될까 고민을 했는데, 방학 기간 동안에 사실은 그 전부터도 엄마표 영어 관련된 영상이 계속 좀 시청률이 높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상황에서 댓글도 꾸준히 좀 많이 달아주셨어요. 꼭꼭 확인을 하고 답을 해드리곤 했었는데, 오늘은 가장 공통적으로 자주 물어봐 주시는 질문들을 몇 가지만 뽑아서 영상으로 한번 정리를 해가지고 올려드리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오늘 영상은 엄마표 영어 영상 AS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 이전에 제가 엄마표 영어 관련해서 올렸던 영상들 안에서 제가 언급했던 내용들이 또 반복적으로 들어가 있을 수도 있는데, 엄마표 영어 자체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한 번만 쓱 듣고는 실생활에 적용하려고 할 때 잘 기억이 나지 않거나 익숙하지 않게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저 또한 다른 엄마표 영어 선배님들의 유튜브 영상을 자주자주 시청을 하면서 또 실천하면서 체득을 한 그런 과정이 있었거든요. 이미 알고 계신 분들은 가볍게 패스하시거나 아니면 복습 차원에서 흘려듣기 하듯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아직 시작을 안 하셨다거나 시작을 했는데 좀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 약간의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 영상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질문을 5가지 정도를 추려봤는데, 그 전에 엄마표 영어의 순항 여부를 판가름하는 요소 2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아이와 부모 간의 상호 신뢰 관계가 잘 형성이 되어 있느냐입니다. 엄마 아빠가 하는 말에 대해서 신뢰를 갖지 않는 아이에게는 사실 엄마표 영어뿐만 아니라 어떤 것을 하자고 제안을 한들 그것이 잘 아이에게 먹히지가 않겠죠. 영유아 아이들에게는 해당 사항이 없는 이야기일 수도 있겠지만, 이미 초등학교에 입학한 1, 2학년 아이들 같은 경우만 해도 아이들 기질에 따라서 부모의 말을 잘 경청하고 들어주는 아이들이 있는가 하면, 자기 주장이 굉장히 강하고 기질이 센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엄마 아빠가 어떤 것을 제안했을 때 거부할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 필요한 것이 사실 아이의 의견과 감정과 생각을 존중하면서 아이의 말을 경청하고 함께 의견을 조율해 나가고 설득하고 하는 그런 과정이 반드시 필요한데요. 그렇게 부모와 아이와의 관계가 상호 협력적인지, 평소에 대화를 많이 하는지, 그런 요소들이 엄마표 영어의 첫 스타트를 끊는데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엄마표 영어보다 더 중요한 게 바로 그 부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엄마표 영어 안 하면 어때요? 성인이 된 후에 자신의 필요에 의해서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하고 영어뿐만 아니라 뭐 중국어든 뭐 러시아어든 프랑스어든 어떤 제2 외국어로부터 자유로워져서 능수능란하게 구사를 하는 분들을 우리는 주변에서 굉장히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설령 엄마표 영어를 이른 시기 시작을 하지 못해서 엄마표 영어로 영어를 시작하는 아이들보다 영어가 뒤처졌더라도 그렇게 부모로부터 존중받고 지지받고 함께 뭔가를 협력하면서 고민과 어려움들을 해결해 나가본 경험이 있는 아이들은 그게 힘이 돼서 영어가 뭔가요? 뭐 다른 어떤 일이라도 헤쳐나갈 수 있는 힘을 갖게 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반드시 이 부분, 내가 충분히 아이의 의견을 경청하고 존중해주고 충분히 대화를 많이 하고 있는지, 그런 가정 환경을 잘 마련해두고 있는 부모인지 점검해 보시는 것을 우선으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가정 안에 적절한 규율과 규칙, 어떤 생활 루틴들이 마련되어 있는지를 점검해 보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영상물 시청 시간, 독서 루틴 이런 것들이 있겠죠. 자기 자신을 보호하고 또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생활 루틴들을 하나하나 잡아주는 것이 부모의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부모와의 신뢰관계가 잘 형성되어 있느냐, 또 하나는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생활 루틴, 독서 루틴, 영상 시청 규제, 규율 이런 것들이 가정 안에 충분히 잘 마련이 되어 있는지, 이것들부터 점검을 하신 후에 그 다음에 엄마표 영어가 됐든 뭐가 됐든 학습 단계로 넘어가야 한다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엄마표 영어 관련해서 댓글로 자주 질문을 주셨던 몇 가지만 추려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전에 업로드했었던 엄마표 영어 관련된 영상에서도 제가 수없이 말씀을 드렸지만 저는 뭐 영어 교육 전문가가 아니고요. 영어를 굉장히 잘하는 그런 사람도 아니고, 저희 아이는 고작 이제 초등학교 4학년이라는 점. 그래서 저희 아이 또한 계속 엄마표 영어로 영어를 습득하고 체득해 나가는 과정 중에 있는 아이라는 점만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 부분을 충분히 참고하시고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또 뭐 학교 숙제도 해야 되고 학원 숙제도 있고 놀아야 되는 시간도 있고, 그 와중에 영어 영상을 어느 타이밍에 1시간 반씩이나 시청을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 계셨었는데, 엄마표 영어뿐만 아니라 어떤 것이든지 간에 운동이든 아니면 뭐 나의 올해 계획은 반드시 한 달에 책 한 권씩은 꼭 읽어서 1년 동안에 12권의 책을 읽는 거야 라는 목표가 되었든지 간에 어떤 루틴을 잡기 위해서는 그것이 나에게 정말 필요하고 도움이 되는 것이라는 확신이 섰다면 가지치기 작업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엄마표 영어는 1시간 반 정도의 영어 영상 시청이 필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루 동안에 1시간 반 가량의 영어 영상 시청 시간은 반드시 확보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 학원을 다니는 아이가 있을 수 있고 그 학원에서 내어주는 숙제들을 해야 할 수도 있고 학교 숙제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것들을 한번 쭉 훑어보시면서 꼭 필요하지 않은 건 뭐지? 이 상황에서 뭐가 우선이 되어야 하지? 엄마표 영어가 우선이 되어야 하는 걸까? 아니면 조금 엄마표 영어는 나중에 시작해도 되는 걸까? 아이가 지금 다니고 있는 학원 중에서 정리해도 되는 건 또 뭘까? 그런 것들을 쭉 한번 점검을 해보는 과정이 필요하실 것 같아요. 하루 24시간은 한정되어 있고 그 안에 모든 것들을 다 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들이 다 필요하다라고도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엄마표 영어가 무엇보다도 중요하겠다라는 판단이 섰다면 가지치기를 해서 루틴 안에 반드시 집어넣으려는 노력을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정해진 시간 그리고 정해진 장소에서 간식을 먹으면서나 혹은 아이가 좋아하는 종이접기라던가 아니면 슬라임으로 치덕치덕 놀면서 영어 영상을 1시간 반 동안 시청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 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첫 2주 정도는 엄마가 아이 옆에 앉아서 아이가 재미있게 시청할 수 있는 영상을 같이 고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뭐가 재미있을까? 어떤 게 좀 끌려? 이러이러한 장르를 좋아하니까 요건 어떨까? 그리고 함께 보는 거죠. 리액션도 조금 더 오버해서 좀 해주고, 그러다가 아이가 좀 재미없어 하면 그 재미없어? 다른 걸로 볼까? 그래서 아이가 스스로 재미있게 시청을 할 수 있는 단계에 이르기 전까지는 좀 함께 해주셔야 된다는 말씀 드립니다. 초반에 말씀드렸던 아이와 충분히 대화를 하는 가정인지, 아이의 의견과 생각을 충분히 경청하고 존중해주는 그런 환경이 조성되어 있는지, 그리고 가정 안에 규율과 규칙이 바로 서 있는지, 이 부분과도 굉장히 밀접하게 관계가 있습니다. 이미 평일에 매일매일 한글 영상을 시청하고 있었던 아이라면 영어 영상을 시청하는 거에 있어서 거부감이 클 수밖에 없죠. 그 부분을 일단 인정해 주셔야 해요. 진심 어린 설득과 대화 외에는 뾰족한 수는 없다고 봅니다. 충분한 대화가 이루어지고 있는 가정이라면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어떻게 그렇게 확신할 수 있느냐? 사실 엄마표 영어를 진행하고 있는 과정 중에도 아이를 설득해야 하는 순간들은 반드시 생기거든요.
예를 들어서 어린아이가 보기에 조금 부적절한 영상, 유튜브 영상 같은 경우 그럴 수 있죠. 그것이 왜 아이에게 부적절하다고 느껴지는지, 왜 다른 영상으로 바꿔야 할지에 대해서 아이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설득해야 되는 순간이 반드시 오고요. 또 아이가 1시간 반 이상을 넘어서서 2시간도 더 이상 더 보고 싶어하는 순간이 또 반드시 옵니다. 그럴 때 왜 그렇게 하는 것이 부적절한지 강압적이지 않게 하지만 단호하게 설명을 해야 하는 시기가 또 옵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아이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아이의 또 니즈를 듣고 하지만 또 설득하고 서로의 의견을 조율하면서 바람직한 방향으로 나아가는 과정이 있었는데요. 지금부터라도 한국말 영상을 대폭 줄이고 영어 영상을 시청해야만 하는 그 이유에 대해서 정성을 들여서 잘 설명을 해주고 설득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 과정이 반드시 필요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이에게 이 엄마표 영어의 원리에 대해서 아이가 알아듣기 쉽게끔 설명도 좀 더 해줬습니다. 어떻게 설명을 해줬었는지는 전에 올렸었던 영상 링크를 제가 위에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고학년부터 시작하는 아이의 경우에는 그런 대화와 설득의 과정은 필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영유아기나 초등학교 저학년부터 시작하는 아이들과는 조금 다르게 접근을 해야 되는 것도 있는데, 그런 고학년부터 시작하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 참고하실 수 있는 새벽달님의 영상 또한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를 걸어둘게요. 아무래도 저희 아이는 이제 고학년이 됐고 지금 시작하는 단계는 아니기 때문에 저보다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말씀을 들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이의 영어 수준이 아직 너무 낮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ORT 1단계부터 집중 듣기를 하고 있다. 혹은 굉장히 쉬운 아주 기본적인 어휘 표현들만 나오는 영어 영상만 시청하고 있는 그런 경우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꼭 말씀을 드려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엄마표 영어에서의 영상 시청 그리고 영어책 수준은 영어 수준에 맞추는 것이 아니라 모국어 수준에 맞춰야 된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한 초등학교 1, 2학년 정도씩이나 됐는데 아직도 Super Simple Song만 계속 듣고 있는 아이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었어요. 평소에 모국어 독서 습관이 어느 정도 자리가 잡힌 아이라면 약간 스토리 구조가 복잡한 구조의 한국말 영상이라던가 책도 충분히 이해하면서 따라갈 수 있는 수준에 다다릅니다. 그런데 그런 수준의 아이에게 원어민 아이들 중에서도 유치원생 아이들이 즐겨 듣는, 사실 그 Super Simple Song은 우리나라 아이들이 즐겨 듣는 어떤 뽀뽀뽀에 나오는 노래라던가 그런 수준의 노래거든요. 그거를 반복해서 듣게 하면 재미가 있을까요?
우리가 아이들 어릴 때 저 같은 경우에는 뽀로로를 가장 먼저 보여줬던 것 같아요. 영상으로. 그런데 그 당시에 뽀로로에 나오는 모든 단어 뜻과 그리고 그 문장 구조들과 그리고 그 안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사건들, 그런 것들을
얘가 이걸 알고 보는 건가? 지금 내용을 파악하고 있는 건가? 지금 저 캐릭터가 하고 있는 말이 무슨 뜻인지 얘가 지금 이해했나?
이런 것들을 계속 관찰하면서 체크해 가면서 그 영상들을 틀어준 게 아니잖아요. 영어 영상도 사실 마찬가지입니다. 그 뽀로로가 그 또래 아이들이 재미있게 볼 수 있을 만한 캐릭터들과 이야기들이 나오니까 그것을 틀어줬던 것이지, 아이들이 그 단어 뜻을 다 이해하고 있는지, 그 문장 구조들을 다 파악하고 있는지 그것을 점검하고 테스트하고 큰맘 먹고 틀어준 그런 게 아니었듯이 영어 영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원서도 마찬가지고요. 평소에 내 아이가 한국말 영상을 볼 때 어떤 수준의 영상을 보는지, 그리고 모국어 책을 읽어줄 때 어느 정도 스토리 구조를 아이가 쉽게 이해하면서 재미있게 청독을 하는지 그것부터 파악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엄마표 영어는 모국어 습득 방식을 그대로 따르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아이들에게 말을 가르칠 때 일상생활에서 필요한 말들을 계속 반복적으로 하면서 아이가 익힐 수 있게끔, 자연스럽게 체득할 수 있게끔 한 것이 바로 모국어잖아요. 근데 그것을 아이들이 어떻게 자연스럽게 익히느냐 하면 아이들의 기가 막힌 추론 능력 때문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참고로 저희 아이는 엄마표 영어 첫 시작부터 파자마 삼총사를 자막 없이 영어 영상 시청을 매일매일 1시간 반씩 했는데요. 그러면서도 아이가 깔깔깔깔 웃으면서 그 영상 시청을 1시간 반 동안 앉은 자리에서 집중해서 합니다. 그 영상에 나오는 그림들, 그 등장인물들이 서로 이야기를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이루어지는 그 미묘한 뉘앙스의 변화들, 아이들은 그런 것들을 어른들보다 훨씬 더 섬세하게 캐치하고 그 안에서 이 내용이 무엇인지 기가 막히게 추론을 해댑니다. 그것이 매일매일 반복되면서 그 영상의 내용들을 스스로 파악해 나가는 거예요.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그것이 바로 아이들의 놀라운 능력입니다. 초등학교 6학년까지는 눈으로 보고 사고할 수 있는 능력보다 귀로 듣고 추론하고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이 압도적으로 발달해 있다고 해요. 원서도 마찬가지죠. 아직 영어가 서툴기 때문에 ORT 1단계부터 집중 듣기를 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희 아이는 처음부터 1, 2, 3단계를 건너뛰고 4단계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밤마다 제가 계속 읽어줬었고요. 중간중간에 그 내용 안에서 아, 이 단어는 얘가 반드시 알아야만 재밌을 내용이다 싶은 부분에서만 한 단어씩만 한국말로 뜻을 가르쳐 줬었던 거 외에는 그냥 영어로 쭉 읽어줬습니다. 그런데 아이가 재미있게 읽어요. 만약에 노파심에 ORT 1단계부터 지금 읽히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그 부분은 얼른 좀 후루룩 지나가고 아이가 스토리 안에서 재미를 느낄 수 있는 단계로 얼른 넘어가시기를 권장해 드립니다. 이것과 관련해서 모국어 문해력이라는 말씀 드렸는데, 그렇기 때문에 모국어 독서 습관도 무지무지 중요합니다. 우리 아이들은 어쨌든 한국에서 살아가는 아이들이고 한국에서 계속 공부를 하면서 영어를 습득해야 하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모국어 문해력이 영어 문해력과 직결되어 있습니다. 스스로 책을 잘 읽지 않는 아이다. 도와줘야죠. 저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잠자리 독서를 하고 있는데 초등학교 4학년인데도 잠자리 독서를 왜 하느냐 하면 아이가 이제는 아이 자신이 좋아하는 여러 가지 취미생활이라던가 그리고 뭐 학교 숙제도 있을 수 있고 또 자기 친구들이랑도 놀아야 되고 저는 저대로 할 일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낮 시간이나 저녁 시간에는 생각보다 그렇게 같이 대화를 나누고 살갑게 눈을 마주할 수 있는 시간이 점점 줄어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잠자리 독서를 계속 유지하고 있는 이유도 있습니다. 모국어 문해력을 위해서이기도 하지만 같이 누워서 제가 책을 읽어주면서 너는 여기서 어떻게 생각해? 이거는 이래서 이런 거니까 이렇지 않을까? 하면 또 아이가 또 대답을 해주기도 하고, 그리고 책 내용과 관련해서 오늘 학교에서 있었던 일들을 또 아이가 또 털어놓기도 하고요. 그리고 전에 미처 엄마에게 얘기하지 못했었던 속마음들을 털어놓는 시간도 되고, 그런 모든 과정을 통해서 모국어 문해력, 독서력, 사고력, 그리고 조리 있게 말을 할 수 있는 능력들이 자연스럽게 길러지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모국어 독서 습관 절대로 놓고 가시면 안 된다는 점 반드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니, 그렇게 좀 어려운 스토리 구조를 가진 영어 영상이라던가 책을 읽으려면 단어부터 알아야 되지 않나요? 단어를 좀 외우게 해야 되지 않나요? 라고 물어봐 주시는 분들 많으셨는데, 각 잡고 앉아서 파닉스를 공부하게 하거나 단어를 외우게 한 적은 일체 없습니다. 파닉스 같은 경우에는 저도 아이의 읽기에 대해서 조금 관심이 생기기 시작하면서부터는 어떻게 접근을 했냐면 잠자리 독서 때 쉬운 단어들부터 시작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애플이다 그러면은
A는 아, 아 혹은 에, 에 이런 소리가 난다? 우리 한글에서 기역이 그, 그 소리가 나는 것처럼 영어 알파벳에서도 그런 어떤 특정 소리들을 다 담고 있어. 신기하지?
요런 식으로 가볍게 설명해주고 넘어갔습니다. 그런 날들이 하루, 이틀, 사흘, 나흘 계속 쌓인다고 생각해보세요. 책상머리에 앉혀놓고
너 영어 공부하려면, 영어 읽을 줄 알려면 파닉스부터 해야 돼. 이거 공부해보자.
라고 하면 그것을 잘 따라주는 아이들도 물론 있겠죠. 근데 거기에 거부감을 느끼고 힘들어하는 아이가 훨씬 더 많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파닉스 저희 아이는 재밌게 하고 있는데요. 저희 아이는 단어 외우는 거, 그리고 단어 외우고 테스트하고 그러는 거 재밌어 하던데요.
하십시오. 하십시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어린 아이들일수록 어떤 것을 습득하고 배워나가는 과정이 고통이고 스트레스가 된다면 그런 환경에서는 절대 배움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배움이 일어나더라도 그 과정은 굉장히 지난하게 느껴질 거고요. 굉장히 더디게 진행될 것입니다. 아이의 어휘 수준이 지금 어느 정도인지, 줄거리 파악을 제대로 하고 있는 건지, 단어를 알고 듣고 있는 건지, 그런 것들을 체크하기보다는 아이의 마음 상태가 어떤지, 재미있게 지금 집중해서 시청하고 있는 건지, 읽고 있는 건지, 그런 것들을 파악하시는 게 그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일단 원칙적으로는 자막을 안 켜고 보여주긴 했었는데 그 엄마표 영어 선배님들의 영상을 보다 보면 자막 틀어줘라, 괜찮다. 왜냐면 초등학교 저학년들만 해도 속독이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속독이 잘 안 돼요. 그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에는 자막도 굉장히 빨리빨리 지나가잖아요. 그거를 일일이 다 읽으면서 시청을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영유아부터 초등학교 6학년까지는 귀로 듣고 내용을 파악하고 사고하는 능력이 훨씬 더 발달해 있기 때문에 귀로 듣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실 어른들은 자막을 켜놓고 뭐 영화를 본다거나 애니메이션을 볼 때 자막에부터 먼저 눈이 가잖아요. 그래서 화면을, 그림을 보기도 전에 장면이 휘리릭 지나가면 방금 무슨 무슨 장면이었어 하면서 되감기로 해서 장면을 다시 보고 지나간다거나 그러는 경우들이 많은데, 아이들은 귀로 듣는 능력이 더 발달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막을 틀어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귀로 들으면서 자막을 보게 되면 방금 들었던 내용이 정확히 무슨 내용이었는지 파악하는데 더 도움을 받을 수도 있다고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이 원한다면, 혹시 아이가 굳이 얘기를 하지 않았다면 자막을 설정을 해놓지 않고 시청하기를 저는 추천을 드리고요. 그런데 아이가 너무 원한다, 답답해한다 그러면 과감하게 자막 설정 켜두시고 아이가 시청할 수 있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막이 문제가 아니라 매일같이 영어 인풋을 귀로 받아들이느냐, 그것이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에 자막 켜두셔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셨던 내용들, 댓글로 달아주셨던 여러 질문들 중에서 몇 가지만 추려서 제가 아는 선에서 그리고 제가 경험한 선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엄마표 영어는 꾸준히 하는 것, 그리고 아이가 재미를 느껴야 된다는 것, 엄마가 리드해서 아이를 끌고 가는 과정이 아니라 엄마와 아이가 같이 손 붙들고 나란히 알콩달콩 나아가는 그 과정 자체가 엄마표 영어라는 점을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우리 육아의 전 과정, 양육과 돌봄의 전 과정도 그렇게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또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제가 꼭 확인하고 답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른 영상에서 또 다룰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